진짜 무슨 숲속에 온 것 같아, 그지? 자기 기억나?
뭐?
그때 우리 여기 막 이런 거 들어가고 막 그럴 때 자기가 말 한마디 안 하고.
음, 음. 그랬어?
기억 진짜 하나도 안 나? 자기야?
아니, 그랬나?
자기야, 그때 자기가 그 아마존 익스프레스 타고 나서 자기 그 흠뻑 젖어가지고 완전 기분 완전 안 좋아가지고 진짜 그때부터 완전 승질과 짜증을 내면서 내 기분을 이제 망쳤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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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나서 자기가 진짜 한마디도 안 했어.
그래?
그리고 우리 이렇게 둘이 왔는데 떨어져가지고 서로 말도 안 하고 계속 이러고 대기를 기다리고 있었어.
응, 응. 그래?
어, 근데 너무 고요한 거야.
안 돼. 어,
진짜 다른 커플들은 막 꽁냥꽁냥 막 어떻게 어떻게 우리 뭐 어떻게 할까 뭐 어떻게 막 이러고 우리는 둘이서 떨어져가지고 이러고 멀뚱멀뚱. 누가 봐도 싸운 커플이야.
그래.
멀뚱멀뚱. 그래서 내가 너무 그게 너무 싫은 거야.
어,
그래서 나는 솔직히 집에 가야 되나 하는데 돈이 너무 아까운 거야.
어,
그래갖고 자기는 막 이러고 있다가 결국은 나갔어.
응,
그리고 나서 자기가 어떻게 했는 줄 알아? 집에 가자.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니, 나는 집에 가기 싫은데. 그리고 이런 기분으로 집에 가는 것조차도 너무 싫은 거야. 근데 내가 따로따로 가야 되나? 막 이러고 내가 고민하고 있다가 자기가 일단 마음이 되게 태변화가 넓은 것 같아.
응. 왜?
내가 자기한테 자기야 얘기 좀 하자.
어, 어, 아, 어,
그래갖고 이제 그 거기 있는 그 카페를 간 거야. 그래서 내가 자기야 미안해. 어? 그렇게 찝찝해? 그렇게 찝찝한 거였어?
응,
나는 솔직히 그 정도일 줄 몰랐어. 그랬더니 뭐야 너? 나 그래서 자기랑 에버랜드 온 거 생각하면 그 싸웠던 그 기억이 되게 강해가지고 나 그 뒤로 이제 우리가 한 번 더 올 줄 알았거든.
응.
근데 안 왔어.
올 일이 없었지.
애 낳고 왔어. 애 낳고 왔어.
응.